아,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은 바울이 에, 지금의 그리스 수도인 아테네, 우리 성경에는 아덴으로 나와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가서 에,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아테네라는 곳은 뭐 옛날 헬라 문화, 헬라 철학의 중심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고대 그 당시에 세계적인 현자들, 세계적으로 지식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 많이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모여 사는 아주 교육적으로 보면 수준 높은 도시가 바로 아덴입니다. 바울이 여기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바울이 생각할 때, 야, 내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다 세계적 학자들이니까 나도 이 사람들에게 좀, 어, 나도 많이 배웠고 나도 학문을 많이 한 사람이라는 것을 이 보여줘야만 이 사람들이 내 말을, 복음을 잘 듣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바울도 워낙 또 뛰어난 그 학문을 한 사람이니까, 그래서 헬, 아덴에 가서 헬라 철학자들이 쫙 모이는 곳에서 바울이 설교합니다. 우주를 얘기하고 철학을 얘기하고 역사를 얘기하고 문화를 얘기하고, 근데 워낙 바울도 박식한 사람이니까 그렇게 쫙 얘기하면 이제 사람들이 바울을 생각, 와, 많이 배운 사람 똑똑하구나, 그래가지고 바울을 더 존경하고 따를 줄 알고 그렇게 했는데, 웬걸? 전부 다 그 사람들 아무도 은혜 받지 못하고 아무도 예수 영접하는 사람도 없고, 오히려 바울을 조롱하고 비난하고 위협을 가하고, 그래서 바울이 세상 말로 하면은 바울은 아덴 설 완전히 실패합니다. 그리고는 어디로 오느냐? 고린도로 내려옵니다. 고린도에 와서 바울이 아주 중요한 결단을 합니다. 거기서 결단하는 것이 오늘 바로 본문인데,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울이 아덴 설교에 실패하고 난 다음에 고린도에 와서 바울이 뭐라고 결단하느냐, 오늘 이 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아멘. 이 바울이 아덴에서 자기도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니까 자기도 유식하다는 것을 보여주면 이 아덴의 그 학문한 사람들이, 그 현자들이 자기를 더 높게 존경하게 될 줄 그렇게 했는데 웬걸 완전히 실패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크게 깨닫는데, 아하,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 십자가를 전해야지 무슨 우주를 전하고 뭐 철학이 어떻고 문화가 어떻고 백날 해봐도 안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고린도에 와서 오늘 이 절 말씀처럼 내가 이제부터는 다른 거 아무것도 전하지 않는다. 어딜 가서 누구 앞에서든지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십자가만 내가 자랑하고 십자가 외에는 난 알지 않는다. 십자가만 알고 십자가만 자랑하겠다. 그것이 오늘 바울의 고린도의 결단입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 바울이 십자가의 능력을 알았고 십자가에서 중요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원래 십자가라는 것은 이 한니발이라고 하는 아주 세계적인 장군 있잖아요. 이 양반의 나라가 카르타고라는 나라인데 이 카르타고에서 십자가형이 처음으로 생겨났습니다. 로마 제국이 카르타고를 점령하고 난 다음에 이 십자가형을 벤치마킹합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안에 하나의 사형의 방법으로 도입을 합니다. 근데 이 십자가형이 너무 끔찍하기 때문에 로마 제국이 자국민들에게는 십자가형을 하지 않습니다. 그, 그러니까 비로마인들, 그러니까 로마 입장에서 보면은 이방인들이죠. 그래서 유대인을 비롯한 비로마인들에게만 십자가형을 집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은 그 십자가형을 볼 때마다 끔찍하고 무섭고 아주 혐오스러운 것이 바로 이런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아주 피하는데, 근데 오늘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바울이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십자가가 너무 끔찍하고 무서운데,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 비롯한 비기독교인들은 십자가 보지도 않으려 그럽니다. 왜? 너무 무섭고 끔찍하고. 여러분, 경주 불국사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요, 구정교회라고 있습니다. 우리 교단 교회고, 그 교회 전에 목사님이 우리 교단 총회장도 하셨는데, 그 목사님이 옛날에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불국사의 그 승려들이 출입을 하잖아요. 나오고 들어가고 하는데, 이 바로 불국사 앞에 이 구정교회 십자가 딱 있으니까 그걸 안 본대요. 고개 돌려버리고 지나간대. 예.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은 십자가가 생명이고 십자가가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이게 사탄의 세력, 마귀의 세력들, 귀신들은 십자가 막 무서워 안 봅니다. 우리는 십자가가 능력이지만은 이 귀신들은 십자가 벌벌 떨잖아요. 여러분, 성경도 보면은요, 예수 보고 귀신들이 벌벌 떨고 도망가는 것처럼 여러분 귀신들은 십자가 딱 보면요, 맥을 못 춥니다. 여러분, 점장이들 점치고 무당이 푸닥거리하는 십자가 갖다 놔보세요 하는 거 절대로 못합니다. 예, 그냥 나무, 그냥 나무 반대기 갖다 놓으면 합니다. 근데 나무 반대기 십자가 만들어가 세워버리면 못합니다.
여러분 신기하잖아요? 왜냐, 십자가가 능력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몰몬교라는 이단 있잖아요. 이 몰몬교는 십자가를 안 겁니다. 물론 이단들이면 다 십자가 안 겁니다만 특별히 몰몬교는 왜 십자가를 안 거느냐? 십자가를 실패로 봐버립니다. 예수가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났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실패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십자가를 걸잖아요. 십자가가 얼마나 능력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에 죽은 예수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고 승리의 상징입니다. 능력의 상징입니다. 죽었다가도 죽은 사람도 살려내는데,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의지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돈이면 다 된다 그러잖아요. 정말 돈이면 안 되는 것이 없어 보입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 맘모니즘 그러잖아요. 돈이면 안 되는 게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돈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사십구 편 팔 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한 생명을 구원하는 값이 너무너무 커서 온 세상의 돈을 다 긁어 모아도 한 생명을 구원하지 못한다. 여러분 북한의 그 가난한 나라 돈까지 다 긁어 모아도, 빌 게이츠 돈을 모으고 뭐 아마존이고 애플이고 뭐 간에 온 세계 부자들 돈 다 긁어 모아도 한 생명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이게 성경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돈 가지고 구원받으려 생각했다면은 우리는 아무도 구원받지 못하면 어느 세계 누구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예수 십자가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십자가가 얼마나 능력입니까? 온 세계 돈을 다 갖다 바쳐도 한 생명 구원하지 못하는데 십자가는 예수를 믿는 사람 누구나 다 구원해버리니까 여러분 십자가는 대단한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맞았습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나귀 타고 입성하실 때에 예루살렘의 성 백성들이 길거리에 나와가지고 종려나무 가지 꺾고 흔들었다고 해서 종려주일이라고 이름 붙여졌습니다. 종려주일 지나고 내일부터 시작 한 주간을 고난주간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지나고 주님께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감사하고 그리고 한 주간을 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는 기독교의 핵심이고 복음의 핵심입니다. 기독교의 상징, 복음의 핵심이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을 알아야 되고 그 십자가를 오늘 바울이 고린도에서 결단한 것처럼 우리 십자가 외에는 알지 않겠노라, 십자가만 자랑하겠노라. 이것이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십자가가 왜 중요합니까? 십자가에서 발견할 수 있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먼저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사랑하셨다는 그 증거가 여러분 그게 바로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예수님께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분은 근본 본체가 하나님이시지만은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셨다. 이거 우리가 성육신하셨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삼십사 년 생애 동안에 조롱과 고난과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고난의 상징이 비아 돌로로사는 거 아닙니까? 이 비아 돌로로 이 라틴어인데 수난의 길이라는 겁니다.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면은 예루살렘 예수님이 재판받았던 빌 이건 뭡니까? 그 빌라도 재판정에서 골 십자가에 돌아가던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는 길인데 그 길에 보면 열네 지점이 있습니다. 그 열네 지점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올라가시다가 쓰러진 장소입니다. 이게 열네 장소에서 주님이 쓰러지셨다. 그래요. 열네 곳마다 뭐 기념교회가 있고 기념 어떤 조형물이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만큼 십자가 지고 힘겨운 십자가 지시고 열네 번이나 쓰러지면서 쓰러질 때마다 채찍을 맞으시고 그리고 골고다 올라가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자가에 나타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보면요, 야곱이 밧단 아람에 가가지고 그 라반의 집에서 보니까 라반의 딸들 가운데 라헬이 가장 아름답고 예쁩니다. 그래서 라헬하고 결혼하고 싶다 그러니까 라반이 뭐라 그럽니까? 라헬과 결혼할 칠 년을 무보수로 봉사해라. 알았습니다. 칠 년 열심히 일했습니다. 월급 안 받고 일했습니다. 라헬하고 결혼하려고. 그 칠 년 딱 돼가 이제 결혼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뭐라 그럽니까? 우리 지방에서는 둘째가 언니보다 먼저 시집가는 법이 없다. 라헬이 둘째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 년 했으니까 큰딸 레아를 너에게 줄게. 라헬과 또 결혼한 칠 년을 더 봉사해라. 그럼 칠 년 후에 또 라헬을 또 줄게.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사실 라헬을 얻기 위해서 야곱이 십사 년간 돈 안 받고 무보수로 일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이 뭐라 그러니까 그 야곱이요, 칠 년, 십사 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겨워 죽겠다 이게 아니고 자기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일하니까 칠 년, 십사 년이 그냥 수일같이 지나가더라. 기쁨으로 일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일하니까 금방 지나가기도 하고 기쁨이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하셨는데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셨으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그 험한 십자가 고난의 길, 그 험한 무서운 십자가 고통을 다 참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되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주님을 사랑하겠다고 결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어떻게 한 게 사랑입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입술로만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 백날 해봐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면은 주의 계명, 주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진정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을 맞고 고난주간을 맞으면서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어떻게 사랑? 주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사랑하는 진정한 사랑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는 순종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 마지막 기도에서 뭐라 그럽니까? 주여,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주님, 내가 십자가를 안 지고 싶습니다. 제발 안 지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내가 십자가 지는 것이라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제가 기꺼이 십자가 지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십자가 지는 것을 알고 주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게 바로 순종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는데 장애물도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만류했습니다. 선생님, 절대로 십자가 죽으면 안 됩니다. 제자들 만류했습니다. 많은 유대인 백성들이 나와가지고 예수여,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십자가 지지 말고 우리 왕이 되어 주십시오. 왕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 생각하면 십자가 지기가 어렵잖아요. 내가 십자가 안 지기, 안 지면은 제자들도 있고 십자가 안 지면은 왕이 되는데 얼마나 큰 유혹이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의 뜻이 십자가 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순종하셨습니다. 그런 십자가는 예수님의 순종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순종하시는 그 순종을 봅니다. 그래서 바울도 나도 예수님처럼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순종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우리 주님처럼 순종해야 되겠구나. 이것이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천주교에서는 마리아를 성모 마리아라 그러면서 여러분, 성 마리아도 우리의 중보자로 반열에 올려놓, 예수님과 동등한 위치에 올려놓습니다. 우리는 예수만이 우리의 중보자라고 믿고 있지만은 캐도릭으로 가게 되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도 중보자고 마리아도 중보자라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마리아는요, 경건한 여인입니다. 죽을 줄 뻔히 알면서도 순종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경건한 여인이라고 존경하지만은 그 마리아가 우리의 중보자 예수님과 동등될 수는 없습니다. 왜? 마리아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clears throat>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보면 바울이 멜리데 섬에 갔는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멜리데 섬에 갔는데 이 멜리데 섬에 보니까 사람들이 뱀을 신으로 숭배하는 곳입니다. 뱀의 독사에 물려 죽으면은 그 멜리데 사람들은 아, 독사 뱀신이 노해가지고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뱀신이 죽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바울 일행이 파, 바다에 파선돼가지고 올라가서 너무 춥고 온몸이 젖어가지고 불을 떼놓고 딱 불을 쬐고 있는데 이 독사라는 놈이 나와가지고 바울의 손을 딱 물어버리잖아요. 그래서 그 멜리데 섬 사람들이 와, 저 사람이 엄청난 죄인인가 보다. 이제 독사 신에게 물렸으니까 이제 죽는 일만 남았구나. 그리고 어떻게 죽나 이렇게 보는데 웬걸 바울이 자기를 물고 있는 이 독사를 불에다가 흔들어가 떨어뜨려 독사가 죽었습니다. 바울은 아무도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멜리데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우와, 이건 우리가 믿는 뱀신보다 더 위대한 신이 여기 나타났다. 그래서 바울 앞에다가 막 제물을 차려놓고 막 멜리데 섬 사람들이 바울을 신으로 숭배하려고 그럽니다. 그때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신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섬기려거든 뱀을 신으로 숭배하지 말고 내가 믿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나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러잖아요. 이런 마찬가지도 마리아는 우리가 존경하는 여인이지만은 그분도 우리하고 똑같은 성정을 가진 인간입니다. 숭배 대상이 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순종하지 않은 한 사람 때문에 우리가 다 죄인 되었다는 건데 그 순종하지 않은 한 사람이 누굽니까?
아담이잖아요. 아담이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죄인이 되고 우리가 죽음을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순종하지 십자가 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 되었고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순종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종려주일을 맞으면서 우리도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 말처럼 순종하며 살아야 되겠다는 건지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이고 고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길을 찾아놨습니다. 그 대표자가 누굽니까? 어거스틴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 명상록이란, 고백록이란 유명한 책을 썼던 이 어거스틴. 이 양반이 젊은 시절에 구원의 길을 찾아 나서겠다, 참 생명의 종교를 찾아 나서겠다, 온 종교를 다 뒤집어 왔습니다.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온 종교 다 뒤집어보고 구원의 길을 못 찾았습니다. 마지막에 예수 만났습니다. 예수 만나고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여기가 바로 구원이고 여기가 바로 생명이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어거스틴의 고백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내가 예수 만나고 보니까 엄마 품에 안긴 것 같다. 이래보세요. 이제 예수 만나고 예수 믿으니까 엄마 품에 안긴 것 같이 내가 평안하고 만족한다. 이렇게 고백록 여러분 서문에서 그렇게 썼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도 많은 사람들 구원의 길을 찾아 나서지만은 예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으려면은 예수를 믿어야 되고 예수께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생, 그 예수님 그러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랬잖아요. 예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십자가를 늘 자랑하고 예수를 자랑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유명한 교회사 얘기가 삼백십이 년에 보면요, 로마 황제 자리를 놓고 이 콘스탄티누스하고 막센티우스라는 이 두 장군이 대결을 펼칩니다. 이 대결을 이기는 사람이 로마 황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대결하기 하루 전날 정오에 콘스탄티누스가 환상을 봅니다. 비몽사몽간의 환상을 보는데 어떤 환상이냐, 금빛 찬란한 십자가가 딱 보이는데 이때는 콘스탄티누스가 아직 예수 믿기 전입니다. 금빛 찬란한 십자가가 환상이 딱 보이는데 그 안에 보니까 이것으로 내가 승리하리 이런 문구가 딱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번뜩 정신 차려 보니까 환상이었습니다. 콘스탄티누스가 자기 병사들에게 전부 이거 방패에다가 십자가 다 그려라. 그래가지고 막센티우스하고 대결할 때 콘스탄티누스 군사들은요, 방패에다가 전부 십자가 그렸어요.
그리고 전쟁에서 이겼게요, 졌게요? 이겼으니까 얘기하지. 졌으면 얘기 안 합니다. 이겼어요, 이겼어요. 그래서 콘스탄티누스가 로마 황제 자리에 올라갑니다. 삼백십이 년에 이 싸움 이겨난 다음에 한 해 후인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티누스가 기독교 로마 국교로 공인해버립니다. 자기가 체험했잖아요. 체험했잖아요. 체험하고 예수 믿었고, 그리고 로, 그때 당시 로마 제국 안에 기독교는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너무나 적은 숫자인데도 황제가 체험해버리, 십자가 체험해버리니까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다, 이 공인을 해버렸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는 유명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능력이 바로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번동제일교회 부목사 있을 때 처음에 갔을 때에 제 교구에 어떤 연세 드신 권사님을 제가 심방 갔는데 이 권사님 저한테 간증을 하대. 무슨, 무슨 간증을 하냐? 당신이 예수 믿다가 시집왔는데 시집 오니까 전부 이 우상 숭배하는 집이었어요. 시댁이. 내 맨날 제사, 뭐 일 년 내내 제사 얼마나 많은지. 그래서 이분이 교회는 못 가고 너무나 안타까워가지고 어떤 방법을 했냐? 제사상 차릴 때마다 밥에다가 십자가를 그렸어요. 보이려면 잘 안 보이게. 그리고 시부모님들, 뭐 자 가족들 밥 들 때마다 십자가 그리면서 안 보이게, 표 안 나게. 편하게 그러면 안 되잖아요. 표 날 때만 본인만 알게 십자가 다 그러면 제사상에도 십자가, 가족들 밥, 시아버지, 시어머니 밥에도 십자가. 우스운 얘기 같죠. 근데 그 다음에 그가 다 예수 믿어버렸어요. 제가 갔을 때도 이미 그 권에 다 예수, 다 예수 믿었어요. 예. 이게 십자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정에 안 믿는 가정이, 안 믿는 남편이 있고 안 믿는 뭐 부모님이 계신다. 혹시 십자가 그런 표나, 표나가지고 갈등이 있을 것 같으면요, 표 안 나게 살짝이 그려버려, 살짝이. 매일 밥 들 때마다 우리 아들이 안 믿는다 모르는 게 살짝이 그려버려. 여러분, 또 알면 또 신경질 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르게. 여러분, 그런 믿음 가지고 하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캐도릭 사람들이 성호 그리잖아요. 이 성호가 여기 이마에서부터 해가지고 이 배꼽하고 가슴 사이까지 내려옵니다. 그리고 왼, 이 왼쪽이죠. 왼쪽 갔다 오른쪽. 어떻게 이 뭐 십자가 그리자, 십자가. 우리는 개신교는 성호를 그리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성호 그리는 사람들도 십자가를 의지하는 믿음 아닙니까? 나름대로 십자가를 의지하면 된다는 믿음을 가지니까 이, 이, 이거 하잖아요. 예.
여러분, 십자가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종려주일, 또 내일부터 고난주간을 이제 살아가시면서 오늘도 성찬 예식에 참여하시면서 여러분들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 예수님처럼 나도 순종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십자가의 능력을 여러분 확인하시고 십자가 의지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종려주일 주님 십자가의 능력을 저희들 한번 또 묵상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바울처럼 예수 십자가만 바라보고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기로 결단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